안녕하십니까? 동부증권 임미정입니다. 지금부터 삼성자산운용사에서 운용하는 삼성당신을위한 코리아 대표그룹 펀드에 대해 투자 원칙, 운용 방향, 운용 전략, 상품 개요, 투자자 유의사항 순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코스피 이십 년을 돌이켜보면 주도업종은 여러 번 변화하였고, 주도업종과 주도주는 평균적으로 코스피 대비 수익률을 초과하였습니다. 결국 확실한 투자를 위해 찾아야 할 것은 살아남을 수 있는 기업, 즉 주도주를 찾는 것입니다. 삼성당신을위한 코리아 대표그룹 펀드는 한국을 대표하는 십오 대 그룹, 금융그룹, 공기업그룹과 도약기업에 투자하는 펀드로 한국의 성장 엔진과 미래도약 기업군의 성장성에 투자를 하여 장기적으로 초과 수익을 추구합니다. 동펀드의 투자 원칙은 첫째, 국내외 산업 경쟁력을 확보하는 국내 산업을 발굴하고 장기적으로 우월한 국제지위를 이용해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국제 경쟁력을 갖춘 기업에 투자합니다. 둘째, 트렌드의 변화로 인해 향후 성장이 기대되는 산업 내에서 안정적이고 큰 폭의 구조적 성장을 할 수 있는 기업에 투자합니다. 셋째, 최악의 업황으로 영업 상황의 악화가 개선으로 변할 산업 내에서 실적 개선이 크게 나타날 수 있는 turnaround 기업에 투자를 합니다. 다음은 운용 방향입니다. 기업 내재가치 분석을 통한 저평가 우량기업 발굴에 초점을 맞추고 거시경제 흐름을 참고하지만 산업 및 기업 분석에 역량을 집중합니다. 시장과 차별적인 투자 아이디어에 근거한 투자를 하고 소외된 종목에 대한 역발상적 투자 아이디어를 실행합니다. 분업을 통한 효율성을 제고시키고 매니저와 애널리스트 간의 협업과 투자기업 분석 확대를 통한 시너지 극대화를 추구합니다. 다음은 동펀드의 운용 전략입니다. 첫째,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대표 기업에 투자합니다. 개방된 경제 경쟁에서 살아남을 지속 가능 기업의 숫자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동펀드는 구조조정, 핵심 사업 집중, 글로벌화를 통해 이익 안정성 및 시장 지배력을 가진 기업에 초점을 맞추어 운용합니다.
둘째, 초과 수익을 위한 기본 전략인 선택과 집중입니다. 투자한 종목의 이십 퍼센트가 수익의 팔십 퍼센트를 좌우합니다. 따라서 시장 비중, 업종 비중보다 저평가 종목에 집중 투자를 하게 됩니다. 셋째, 리서치 기반 bottom-up 방식의 장기 보유 전략입니다. 리서치 역량이 뒷받침되지 못하는 펀드 운용은 지속적인 초과 수익이 불가능하므로 차별화된 리서치를 기반으로 낮은 회전율과 장기 고수익을 추구합니다. 다음은 본 상품의 주요 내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동펀드의 상품 유형은 주식형, 주가형, 공모형, 종류형, 모자형으로 주식의 육십 퍼센트 이상, 채권의 사십 퍼센트 이하로 투자합니다. 환매 수수료는 씨더블유 클래스의 경우만 삼십 일 미만 이익금의 칠십 퍼센트이고 나머지 클래스는 모두 삼십 일 미만 이익금의 칠십 퍼센트, 구십 일 미만인 경우에는 이익금의 오십 퍼센트를 환매 시 부과하여 펀드에 환입합니다. 이외의 자세한 사항은 정식 투자설명서 본문을 반드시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과세 부분입니다. 수익자에 대한 과세는 펀드에 투자해서 발생한 이익을 수익자에게 분배하는 단계에서의 과세로 과표 기준 가격을 기준으로 원천징수함을 원칙으로 합니다. 수익자에 대한 과세율은 개인은 주민세 포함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 일반 법인의 경우 십사 퍼센트가 부과됩니다. 다음은 투자자 유의사항으로 당사는 위험성, 수익성, 수수료, 해지 방법 등 금융투자 상품에 관하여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투자자는 투자하시기 전 반드시 영업직원으로부터 그러한 설명을 충분히 듣고 투자 결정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간접투자 상품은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 보호되지 않으며 실적 배당형 상품으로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 당신을 위한 코리아 대표그룹 증권 투자 신탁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